인도네시아가 그동안 미루어왔던 분담금과 기술 이전이 타결되어 KFX NIFX의 걸림돌이 사라지고 순항하게 되었다. 앞서 인도네시아와의 분담금 재협상을 인도네시아 조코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요구하면서 분담금 인하와 함께 100% 기술 이전, IFX 수출허가, 분담금 기간 연장을 요구하며 약 5천억 원의 분담금을 미납한 상태로 한국 측은 인도네시아의 무리한 요구가 터무니없다며 재협상은 답보 상태에 빠졌고 사업 성공 우려가 나왔었다. 하지만 최근 인도네시아와의 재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되었다. 인도네시아 현지 언론 자카르타 포스트에 따르면 9월 8일 KFX 자금을 재협상하기로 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다. 기사에서 인도네시아의 단일 차관보가 인도네시아의 개발비 분담률을 20%에서 15%로 낮추어 재협상을 타진했지만 그 조건에는 합의하지 못했지만 18.8%로 일부 하향 조정하였다라고 전했다. 이에 한국의 카이 재협상 관계자는 인도네시아가 KFX IFX 프로젝트 미납금에 대한 5천억 원을 이른 시일 내에 지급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인도네시아의 입장이 확실한 KFX 참여로 가닥을 잡았고 인도네시아의 국제적인 신인도 역시 제자리로 돌아왔다. 이는 대외에서 KFX의 성공 여부에 연일 부정적인 여론에 형성되면서 파투를 내자 인도네시아 역시 잠시 흔들리면서 코로나19 팬데믹을 핑계로 눈치 보기에 들어갔지만 우리 정부와 카이가 시제기 최종 조립 단계를 대외에 과시하면서 우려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라는 진실한 홍보 전략에 인도네시아 관점에서 발을 빼게 된다면 인도네시아만 손해를 보는 것을 넘어 적은 비용으로 반스텔스기를 보유할 수 있는 기회를 날릴 수 있는 상황으로 전개되자 빠르게 타결을 본 것이다. 여기에 인도네시아가 주장했던 기술 이전은 한국 측의 입장이 완강해 처음 계약대로 진행하고 분담금만 약간 내려갔다고 인도네시아 측이 밝혔다. 하지만 약간의 명분은 챙긴 것이다. 여기에 한국에 파견한 기술자들의 인건비를 빼고도 약 2천억 원을 그냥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은 물론 국가 신뢰 하락이라는 무형의 손실이 더 큰 실책이기 때문에 KFX 계약을 파기는 오히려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돈도 잃고 기술도 얻지 못하는 최악의 악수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인다. 이번 협상에서 꺼내든 재협상의 포인트는 핵심 기술 이전 보증이었으나 재협상에서 분담금만 약간 인하되었을 뿐 기술 이전은 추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우리 측으로 볼 때 인도네시아라는 리스크를 짊어지고 간다는 점에서 일각에서 우려를 표하는 이들이 있었다. 또한 분담금 미납과 기술 유출 우려가 최고의 쟁점이었지만 현재의 주도권은 한국이 쥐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이다. 한국형 전투기 개발을 위한 첫 기체가 3일 최종 조립에 돌입했다. KF-X 시제 1호기는 내년 상반기 조립을 마치고 출고될 예정이다. 체계 개발에만 8조 8천억 원, 후속 양산까지 포함하면 약 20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는 건군 이래 최대 무기체계 개발 사업인 KF-X의 실체를 내년 상반기면 볼 수 있게 됐다. 다만 한국이 항공기 하드웨어 부분에 있어서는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지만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아직까지 전력화를 해본 경험이 없어 KF-X 사업 전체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는 나온다. 자칫 항공기 장착시험과 운용시험에서 KF-X 사업 전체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소프트웨어 부분에 세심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지적이다. 방위사업청은 이날 KF-X 체계 개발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시제기 최종 조립에 돌입했다고 밝혔다. 지난 2015년 12월 말 본격적인 체계 개발에 들어간 지 4년 9개월 만이다. KF-X 시제기는 총 6대가 2022년까지 제작될 예정이다. 이번 시제 1호기 최종 조립 개시는 이미 제작이 완료된 전방동체, 주날개 및 중앙동체, 후방동체 등 기체의 각 주요 구성품을 결합하는 작업으로 완료되면 KF-X의 실체가 처음으로 세상에 나오게 된다. 방위사업청은 내년 상반기 KF-X 시제 1호기를 일반에 공개한 후 2022년 초도 비행시험 등 지상과 공중에서의 시험 과정을 거쳐 2026년까지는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다. 이번 시제 1호기 최종 조립 돌입을 계기로 그동안 제기됐던 능동주사형 이상 배열 레이더 등 기술적 문제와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사업 철수 우려 등을 불식시키고 대한민국 영공을 지킬 KF-X 사업이 순항할지에 관심이 쏠린다. KF-X 사업에서 가장 우려가 컸던 AESA 레이더 시제품이 성공적으로 개발돼 지난달 7일 한화시스템 용인종합연구소에서 출고식이 열리면서 일단은 청신호가 들어온 상태다. 다만 사업비의 20%인 1조 7천억 원을 분담하기로 한 인도네시아가 예산 부족을 이유로 분담금의 일부를 납부하지 않고 있는 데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이유로 카이에 파견됐던 인도네시아 기술진이 출국한 것 등 풀어야 할 과제도 남아있다.
이날 방위사업청과 카이가 이례적으로 시제기의 최종 조립 과정을 유튜브를 통해 영상으로 공개한 것을 두고 일각에서는 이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것으로 보는 시각도 있다. 정광선 방위사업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최근 코로나19의 세계적인 확산 추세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며 내년 상반기에는 KFX의 실제 모습을 국민들께 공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안현호 카이 사장은 빈틈없고 완벽한 KFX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 대한민국의 염원을 담아 전구성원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며 KFX 사업을 통해 자주 국방력을 강화하고 국내 항공산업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한편 방위사업청과 카이는 이날 경남 사천 카이 본사에서 정부와 군 관계자, 언론 등을 초청해 최종 조립 기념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취소했다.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은 2001년 김대중 대통령이 공식화한 지 20여 년 만에 현실화를 앞두고 있다. 이 사업은 장군 이래 최대 무기개발 사업으로 불린다. 개발 비용만 8조 6천억 원에 이른다. 향후 9조 6천억 원을 들여 120대를 생산해 공군에 인도할 계획이다. 개발비의 20%를 분담하며 함께 사업에 참여 중인 인도네시아는 50대를 자국에서 조립 생산하게 된다. KFX는 2016년 1월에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이후 기본 설계 검토, 상세 설계 검토를 거쳐 제작, 조립 단계로 넘어갔다. 최종 조립은 별도로 제작된 전방, 중앙, 주날개, 후방동체 등을 모두 모아 결합하는 단계다. 시제기 1호는 2021년 4에서 5월에 완성될 것으로 예상한다. 2022년부터 2026년까지는 2000여 차례의 비행시험, 각종 평가 등을 거쳐 이후 순차적으로 120대를 생산해 공군에 납품하게 된다. 현재 목표로 하는 KFX의 성능은 최대 속도 마하 1.81, 항속거리는 2900km의 최대 무장 탑재량은 7.7톤이다. 현재 한국 공군의 주력기인 KF-16보다 약간 상위급의 성능을 발휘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KF-X는 수십 년간 사용한 노후 기종인 F-4와 F-5 전투기를 대체할 예정이다. 한때 밀리터리 덕후들 사이에선 KF-X가 스텔스기로 개발된다는 얘기가 돌기도 했지만 현재로선 이는 사실이 아니다. 스텔스기에 대한 희망 섞인 시각은 KF-X가 진화적 개발 단계인 블록 개념을 적용하기 때문에 나온 측면이 있다.
블록 개념은 기술 발전 추세에 따라 전투기를 더 나은 성능으로 업그레이드한다는 뜻이다. 하지만 KF-X는 한국 공군이 도입한 최신의 5세대 스텔스기인 F-35A에는 미치지 못하는 4.5세대 전투기가 목표다. 초음속 전투기 개발은 한국과의 과학기술 역량을 집대성한 결과물이다. 실제로 KF-X 개발에는 국내 국방, 방산 관련 연구소와 업체, 대학 등 150여 기관이 참여하고 있다. KF-X에는 20여만 개가 넘는 부품과 구조물, 전자, 기계장치가 들어간다. 2019년 KF-X 실물 모형이 공개되기 전까지 형상 변경만 9번이 진행됐다. 상세 설계도면만 2만 2천 장에 이른다. 카이 측은 KF-X의 국산화율은 65% 정도라고 했다. 5년 전 국내 항공산업 분야의 국산화율이 40% 정도였음을 고려하면 그동안 상당한 기술 발전을 이룬 셈이다. KF-X의 부정적 시각을 보인 쪽에서는 미국으로부터 핵심 기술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개발이 좌초될 것이라는 주장이 많았다. 실제로 KF-X는 계획 단계에서부터 위기를 맞기도 했다. 지난 2013년 정부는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를 선정하는 대가로 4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KF-X를 개발한다는 계획을 세웠다. 4대 핵심 기술 장비란 AESA 레이더, IRST, EOTGP, RF jammer 등이다. 하지만 2015년 미국 정부는 4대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해 KF-X 개발에 차질이 빚어졌다. 정부는 4대 핵심 기술 독자 개발을 결정했다. 이후 4대 핵심 기술 장비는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개발이 시작됐다. 민간 기업도 힘을 보탰다. 레이더, 적외선 탐색 등은 한화시스템이 전자파 방해 기술은 LIG넥스원이 개발에 뛰어들어 성공했다. 특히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는 AESA 레이더는 가장 핵심 장비다. AESA 레이더는 공중전에서 적기를 식별하고 지상의 타격 목표물을 찾아내는데 필수적인 장비다. 그동안 10여 개국만 개발에 성공했다. 지난 8월 한화시스템은 AESA 레이더 시제품을 공개, 독자 개발 성공을 알렸다. 천여 개의 송수신 장치를 작동시켜 여러 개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다. 성능 평가를 맡은 이스라엘 방산업체 엘타사도 놀랐다는 후문이다.
샵 레이더 하드웨어가 성공적으로 개발됐다고 끝난 것은 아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이 남았다. 레이더가 전투기의 비행, 무기 체계와 통합 운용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가 필수적이다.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는 해외에서 소프트웨어 기술 제안이 들어왔지만 우리 기술로 추진하고 있다고 했다. KFX 개발에 성공하면 인도네시아 추가 수출을 비롯해 동남아, 중남미 등 제3국으로의 수출 가능성도 열려있다. 문제는 가격 경쟁력이다. 이를 위해선 인도네시아와의 공동 개발이 잘 마무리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지적이다. 분담금 조정, 기술 이전 문제 등 인도네시아 측이 추가 요구를 어떻게 풀지가 남아있는 숙제다.